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입실 황철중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이 번 종목은요, 아이즈비전 볼게요. 아이즈비전. 자, 아이즈비전을 보면요, 에, 아이즈비전 볼게요. 자, 보면, 에, 제가 그리는 걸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경험에서 그리는 거지 그냥 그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삼십 년 가까이 장을 보면서 워낙 많은 그림을 그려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딱 보면, 예, 딱 보는 순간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어요. 항상 보면. 예, 그게 자꾸 여러분들 눈에 보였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종목을 계속 올리잖아요. 그죠? 그걸 수없이 공부를 하다 보면 보이는 날이 올 거예요. 자, 보시면요. 저는 이게 보여요. 이게. 여러분들은 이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보여요. 예, 이게 제일 먼저 보여요. 그래서 이 저항이 있었고요. 여기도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올라온 것도 이 저항이 있었고요. 이 저항이 있었고 이 저항이 있다는 게 저는 보여요. 이게. 이게 보이세요? 나도 보여. 황 대표 뭐 너만 보이겠어? 예, 보이겠죠? 예. 그리고 나서요. 이제는 이게 보이는 거죠. 어떤 게? 여기서 이렇게 주봉에서 수렴해서 간 게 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이게 지지하저항이 뚜렷한 게 또 보여요. 이렇게. 이 부분이. 그래서 그거를 일봉으로 갔더니 이게 한눈에 쫙 펼쳐 보입니다. 이렇게. 예, 여기가 보입니다. 어쨌거나 얘는 그래서 여기를 깨면 안 돼. 일단 삼천오백 원대를 이제 깨면 안 돼요. 오천이백 원인데. 그렇죠? 자, 대신 이제 또 이게 보이겠죠. 당연히 이게 넘어간 자리가. 하나만 한 소리예요. 하나만 소리입니다. 이렇게, 그죠? 넘어갔죠? 그러면 얘는 일단 이렇게 내려오면 안 되겠죠? 이거는. 정해지나요? 그리고 나서 봤더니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또 이렇게 따라 올라가죠. 예. 어쨌거나 저쨌거나 얘는 이쪽으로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정해지잖아요. 예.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겠죠, 여러분. 이제 어떤 생각? 어, 이게 겁나게 매집을 했다면 이 무게를 실어서, 그죠? 가지고 누군가가 끌어올리고 있다. 더군다나 지금 거래도 터지고 있다. 시그널도 나온다. 그렇죠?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오천육백육십 원이라고 하는 이 고가는 넘어갈 확률이 되게 높지 않을까? 무게 실어가고 있기 때문에. <coughs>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칠천 원 부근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뭐야? 넥자리가 보이는 거죠. 이렇게. 넥자리가. 이렇게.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얘는 지금 칠천 원에 대한 도전이 강력하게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죠. 그러니까 아이즈비전은 에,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사실은 오늘이 아니에요. 이제 볼게요. 한번 다시. 그림상에서 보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터친 자리가 에, 어제부터 시작된 거죠. 그런데 그 전에 잠깐 보게 되면 먼저 꺾은 자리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죠? 이렇게 먼저. 이렇게. 그래서 시그널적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죠. 여기서부터.
그래서 전체 흐름을 보게 되면 이 흐름을 안 깨고 올라가는 게 여기서 이거죠. 결정적으로 저점이 높아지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계속 이렇게 높아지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고점이 낮아진 그림을 어떻게 된다? 이제 바꾸기 시작한 데가 지금 어제, 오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런 시도가 분명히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거죠. 아이즈비전은 그래서 이거를 이제부터 머리를 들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봤더니 이 칠천 원 부분까지 이렇게 열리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기준 하나 더 보게 되면은 이런 기준이 잡히죠. 이렇게. 그리고 이런 기준이 잡히고, 이런 기준이 잡히고, 그래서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얘는 파동이 이렇게 칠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네. 그리고 이제 월봉을 보게 되면 이 선에 나가면 조금 더 가격 측면을 보게 되면 어떻게 사천육백 원이 일 차적으로 중요한 지지점이라는 게 보이는 거죠. 얘가 여기가 사천육백 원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열린다. 네. 사천육백 원 기준, 그 다음에 칠천 원까지 열리는 길목에 놓여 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예, 한번 예, 매매해 볼 만하죠. 아이즈비전 우상향으로 가는 기준점 사천육백 원 그리고 칠천 원까지 열리는 길이다. 파동 우상향이고 무게가 실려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에, 사천 원 밑에서 일단 놀아주면 오른쪽 아래 차트를 봤을 때는 무게에서 전체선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저항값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대응하면 되겠죠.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죠. 아이즈비전 한번 해볼 만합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얘는 예, 상승 쪽에서 이쪽으로 열어놓고요. 그죠? 열어놓고 이거 뭐 예, 장기적으로 봐도 예, 당분간 봐도 이거는 기회를 준다면 예, 계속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죠. 이렇게. 이렇게. 단 이쪽으로 내려면 안 됩니다. 이런 건, 이거는 뭐 정해놓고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이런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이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희망나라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강의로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